안녕하세요. 2% 부족한 초보 아빠 호야입니다. 여러분, 옆에 낯익은 분이 계시죠? 제 컨텐츠 중에 상위 5위 안에 드는 그 유명한 영상, 이 영상이죠.
안녕하세요. 네, 점점 몸이 불고 있는 필레마의 윤준식 실장이라고 합니다.
네. 왜 불고 있을까요?
점점 작업하는 <laughs> 시간이 많아져서 네.
결혼해서 행복해서 찌는 건 아니.
행복하죠. 네. <laughs>
<laughs> 오늘 제가 바쁘신 윤준식 작가님을 또 모시고 이렇게 컨텐츠를 진행하게 된 이유는 제 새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왔죠.
네, 축하드립니다.
아유, 저도 실물을 참 보기 힘든데, 이렇게군요. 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제가 원래 우리 작가님을 항상 뵙던 거는 음식이었는데 이건 음료잖아요.
네.
음료.
그쵸, 음료죠. 네.
음료는 어떻게 찍어야 되나, 이거 때문에 시청자분들에게 궁금한 내용, 그러니까 이제 노하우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서 또 찾아왔습니다.
네, 노하우. 저의 노하우를 하나씩 다 <laughs> 빼가시려고.
당연하죠. 죽어서 뭐 가져갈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자리에서 진행을 하면 됩니까?
<laughs> 자리 살짝 옮겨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떤 걸 좀 알려주실 건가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음료를 가지고 오셨으니까 또 이거를 어떻게 찍으면 음료가 잘 나올까.
이거죠, 음료.
제가 봤을 때는 음료라고 하면 이제 카페나 이제 요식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많이 참고할 것 같아서 조금 그런 쪽으로 좀 관련돼서 좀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패키지인데 왜 저는 안 해줍니까?
해드리는데, <laughs> 해드리는데.
그렇죠. 주로 찍는 분들은 카페, 저도 이제 카페를 하다 보니까 키즈 메뉴 이런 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그쵸. 네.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야 되는데 매번 돈 내고 하기에는 영세한 업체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부담스럽고, 네. 네. 하나하나 차근차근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저희가 음료를 촬영해 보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이제 찍히냐에 따라서, 조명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또 이제 음료가 어떻게 표현되는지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께 어떻게 하면 좀 더 음료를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는지를 한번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단은 요런 투명 컵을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여름이니까 좀 아이스를 이제 얼음을 활용해서 좀 더 시원한 음료를 좀 표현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촬영하실 때 우리 이렇게 좀 투명한 컵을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플라스틱 컵이어도 되고 유리컵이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한번 올려놓고 제가 이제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촬영에 앞서서 일단 음료를 좀 부어놓고 좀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이제 얼음을 가져와서 얼음을 컵에다 넣고, 네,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머신이 있어서 커피를 부어서 한번 채워볼게요.
뜨겁다 보니까 얼음이 좀 녹는데, 네, 요렇게 봤는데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는데 어떻게 하면 또 이쁘게 보일까? 이걸 이제 사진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촬영하기 전에 중앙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냥 아무렇게 찍었는데 어두운 음료가 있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 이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이뻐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조명 위치 한번 바꿔볼게요. 방금 전에는 옆에서 조명을 쳤을 때 별로 이제 막 그 입체감이 느껴지지가 않아서 제가 이번엔 조명을 뒤로 옮겨서 보시다시피 이 밑에 위치시켜서 이 조명이 위로 뒤에서 퍼지게끔 세팅했는데요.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말로 하는 것보다 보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네. 보시면 얼음이나 이런 게 잘 표현되게끔 나오는데, 이게 사실 지금 요 얼음이 이제 그 정수기에서 나오는 얼음이어서 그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쁘지가 않은데, 각얼음 같은 거 쓰시면 좀 더 나으시고, 지금 얼음의 단점이 녹기 때문에 기존에 아크릴 얼음이라는 걸 이제 판매를 해요. 그래서 그걸 사서 구매하셔가지고 얼음 대신 그 아크릴 얼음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촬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얼음 말고 좀 이제 음료를 부을 때 또 어떻게 하면 입체감 있게 보이느냐, 물론 이것도 뒤에서 하면 좋긴 한데 좀 측광으로 해도 사실 더 잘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부으면, 그렇게 조명을 치면 어떤 또 느낌을 보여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톱 한번 멈춰주시고 보시면 지금 이제 뒤에서 조명이 이제 앞으로 밀려오면서 이렇게 음료의 이제 입체감을 좀 더 뚜렷하게 보일 수가 있고요.
이야.
이번에 조명 위치 살짝 바꿔서 옮길 때마다 어떻게 좀 표현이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이제 뒤에 있던 조명을 옆으로 가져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살짝 뒤에서 이렇게 사선 45도 방향으로 이제 음료를 향해서 조명을 맞춘 상태고요. 이대로 한번 촬영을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부어주시면 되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얘도 이번엔 측간에 살짝 이제 라인이 생기면서 입체감이 있는데 아까 전에 비교하면은 조금 덜 뚜렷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도 방향 좀 옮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엔 뒤에서 했었는데 이번엔 좀 이제 앞에 45도에서 한번 촬영을 진행을 해볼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떨어지는 것들이 보이긴 하는데 아까에 비해서는 확실히 입체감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모든 음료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이런 음료들은 살짝 조명을 뒤에서 조명을 쐈을 때 아무래도 좀 더 입체감이 더 돋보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카페에서 오후에 이제 차 한잔 하다 보면 유리컵에 들어있는 이제 차를 마실 때 해가 막 들어왔을 때 비출 때가 있잖아요. 근데 대다수가 그게 되게 감성적인 느낌이 드는 시간대가 자신이 있는 방향으로 비쳤을 때 좀 더 이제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다. 그걸 생각하고 촬영에 적용을 하면 보시다시피 좀 더 음료가 좀 더 두드러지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laughs>
정말 열과 성을 다한 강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열심히 <laughs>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쉽게 잘 설명을 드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는데 잘 이해하셨기를. 네.
아무래도 이제 음료 관련된, 저도 이제 흑마늘 즙도 그렇지만 이 음료 관련된 부분에서 이 조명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셔서 진짜 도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 그렇게 봐주셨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빨리 좀 기회가 되면은 너무 요즘 바쁘셔가지고 사실은 제가 계속 특강을 좀 요청을 좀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 컨텐츠 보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올리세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언제 해주실 거예요?
<laughs> 네, 다음 달에 하시죠.
요거 준비를 하나라도 잘 미루겠습니다.
막 이런 준비를 저도 마음은 가르쳐드리려고. 네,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네, 제가 좀 더 알차게 좀 더, 네, 기획을 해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올해 넘지 않겠죠?
올해는 절대 안 넘게요. <laughs>
올해 안에는 꼭 옆에 계시는 우리 윤준식 작가님을 꼭 모시고 특강으로 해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 혹시나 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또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긴 시간 또 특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안녕.
<laughs> 안녕. 네. <laughs>